은주 2선.
응.
편한 폭 대문포 이런 거 까면서 하자.
아, 근데 이러면은 어두워져.
어, 지금 이거 서든 플레임 계속 내려. 이거 자꾸 내려가.
뽀삐 폭 굴리고.
내가, 돌릴게.
어.
A 가자고?
계산포.
네.
그니까 딱 어디 가자 하면은 그냥 뒤치고 보고 그냥 다 배제하고 와.
알았어.
처음에 포지 지키다가. 가자.
지금 미팅 개구 조심해. 돌격반 개구한다.
에이코포 안 맞았고. 왔다 왔다 왔다. 배당 B에서 안 깠나 포?
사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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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개구나 커였어.
B에서 폭 까줘야 돼.
혼자였어.
근데 애기에 골랐어 지금.
야, 쌀방 먹혔어.
아, 먹혔어요?
그러니까 A 개구로 못 오게.
음.
천천히.
내가 바로 앞에 붙어있는 것만 노려볼게.
사운드 있다 쌀지.
없는데? 그래?
잘못 들었나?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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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기다려봐.
B 할까? B 얼굴 하는 게 좋아 보이.
잠깐만요.
B 쪽으로 해보자. 폭 있는 사람.
바꿔야 돼. 아씨, 이거 걸렸어.
나 있어, 나 있어.
나 폭 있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야, 이거 괜찮은데?
B쇼 폭 까줘.
나랑 뽀삐 죽고.
어.
가자. 폭
아,
개무섭다, 개무섭다.
까줘. 하나, 둘, 셋 까줘. 안 맞는데?
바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잡박이야?
잡박 있다. 아, 나 잘못 긁었다. 아. 잡박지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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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오박도 없는데?
아우.
오박 아니야?
잡박 피쇼딘, 피쇼딘, 피쇼딘 라플, 피쇼딘 라플, 그리고.
오빠.
와, 아이씨.
피쇼 그 빈.
오박이었네, 오박.
오박이라 그랬나?
어.
아, 쏘리, 쏘리.
아, 엄청 어렵네. 오박이었어, 오박.
잘못 말했다, 근데.
아, 그래?
한 번 더 물어봤는데 오빠 응이라 그랬어.
아니, 이거 뭔가 죽는 각이 오박처럼 보였는데.
B에서 개고파 까주시면서
아, 내리막, 내리막.
아이고.
갔어요, 갔어.
돌격반 폭이다 이거. 죽었어.
A 한번 하자, A 한번 하자. 와봐, 와봐.
응.
올리고 갈 거야.
대형폭은 내가 깔 건데.
은주가 뽀삐가 올려.
아니다, 로이드 형 있네.
내가 깎게, 대문폭 내가 깎게.
아니, 까요, 까요.
은주가 와서 올려줘.
올려주세요.
나 가는 중.
조금 오래 걸리네 우리. 이러면 괜찮아.
좀 걸리네. 빨리 앉아, 앉아. 은주 앉아, 가서 앉아.
안 나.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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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쉬프트 눌러. 이미 늦은 거 정교하게 가자고.
어.
가자, 가자.
어?
아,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자, 그냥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쭉쭉 가, 쭉쭉 가. 설디 조심하고. 잡박지 없어? 잡박지 낚시 조심하고.
설해봐, 설해봐, 설해봐.
설대포, 설대포, 설대포.
대문 잡았으니까 설해봐, 설해봐.
반지야! 반지야, 뱉어줘.
뒤로 한 명 빼봐.
있어!
그리고 뒤로 한 명 빼, 뒤로 한 명 빼.
야, 뺄게. 아, 같이 빼자. 제일 많아가지고.
좀 더 빼. 아, 미니맵 보는데. 아, 계산 왔어, 계산 왔어.
아, 적배, 적배, 각성제 P40.
계산.
그리고 적배야?
A 개구.
어, 적배.
야, 거기 조심해. 로이드 형 조심해. 어, 있다.
A 개구 낙하했다, 낙하했다, 낙하했다.
야, 야, 밑에, 밑에, 밑에. 나이스. 에롱이야, 에롱이야, 에롱, 에롱.
나이스.
A, B, A 조심.
오케이.
어디 갔어?
어, 있다, 있다. 내리막 아니야? 잘못 봤나? 아, 다시 개구 탔겠네. 아, 내리막 있다, 내리막 있다.
내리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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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
내리막 맞아.
내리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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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
로이드 형.
형, 베레스 조심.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어, 이제 시간 안 돼, 이제 시간 안 돼, 이제 시간 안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까비, 까비.
피백.
아, 총구 보인 것 같았어.
베란다, 베란다, 낙하.
낙하.
실 앉아야지.
죽여버려, 죽여버려!
이거 먹으면 좀 빠지는 거 알아서 좀 해보자.
와, 진짜.
아, 이거 봐주다가 뒤졌네. 너무 A 설대 안에 많아가지고.
꼭 가주세요.
내려막 폭 조심하고.
내려포, 내려포. 버는 거 아닌데 이번에?
쳤다.
아, 계산 먹었더라, 우리.
계산클.
A 한 번 더 하자.
그래.
봐, 와봐.
한번 갈게.
어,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럼
괜찮아. 좀 더 기다렸다 해 그러면.
시간 다 그럼.
이거 누구 폭이지? 아, 일단 빼긴 뺐는데 드리면. 뭐야? 한 발 쐈다.
야, 버닝 탔다, 버닝.
버닝으로 한 발 쐈다.
A가?
그 용혁이 형이겠네.
아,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A 하자. 쉬프트 밟고 사다리도 쉬프트 밟고 떨어져야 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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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다 와봐. 아, 밟고, 아, 폭.
A 포포포포포. 아이고.
아,
아, 이러면은,
눈치 까긴 했어.
우리 걸렸어. 나랑 뽀삐 둘 다 맞.
시간 써봐야 돼. 시간 써.
시간 더 써, 지금.
버닝 노려봐도 되나?
노려 노려.
아, 해보자, 해보자.
설디 있으면 죽어야지 뭐.
이거 코인폭 돌격반이잖아.
맞아 맞아 맞아.
삐졌어.
하나 더, 폭 하나.
반지하 사운드 났다. 반지하 사운드. 뺄까?
얘 폭 없어, A에.
야.
할만한 것 같은데.
가보.
A 가자, 이제. A 와봐. 붙어봐, 붙어봐, 붙어봐.
하나 더, 하나 더.
붙어봐. 올려봐, 올려서 해봐, 올려서
존나 많이 쓰고 있어.
나이스.
해봐.
삐다운이다. 삐다운이다.
나이스.
올려서 해.
아, 폭대기 하고 있었나 보다.
뽀삐 앉아서 들어가.
안점.
지박스나, 지박스나?
됐어, 가자. 하나, 둘, 셋, 고고고고고고고고.
대문, 대문.
대문스나, 대문스나, 대문스나.
설해 설해 설해. 대문 잡았으니까 설해.
어, 내가 잘 붙을게, 내가 잘 붙을게.
반자.
개구 봐? 개구 봐?
아, 씨발, 왜 안 붙어져?
어, 봐, 봐, 봐.
왔어요.
아, 반자, 반자, 피백, 반자, 피백.
반지하에,
자리 막아야 돼.
확인.
형 개구만 봐주실래요?
못 봤어요.
내가 그냥 뒤집을게.
아.
반자, 반자, 반자 필, 반자 필.
반지 왔다 반지 왔다 반지 왔다.
대문까지, 대문스나.
대문까지.
오케이.
반자 그대로.
아, 하나를 모르는 거잖아 지금. 뒤치 다운 뒤 다운 다운 뒤
하나.
뒤치 다운.
다운.
대문에서 반자다.
이제 상태 쪽들.
네.
반지야.
대문에 반지하.
반자.
반지야.
반자의 대문 그대로.
대문의 반자, 대문의 반자.
로이드 형 돌고 내가 안전모 쓸게.
싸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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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도.
나왔다, 앞에, 앞에.
나이스.
나이스. 장거 오빠 나이스.
처음에 들어가는 사람은 어쩔 수 없어.
감사합니다.
죽는데 그 다음에 잘하면 돼. 잘했어. 근데 폭 4개 썼는데 개방이 계속 스위칭해서 폭을 썼나봐.
아, 나 조금 늦은데?
폭 4개 썼어.
나 괜찮아? 늦었는데.
내리막.
건우 형 거다, 건우 형 거다, 건우 형 거다.
질른 거 조심해. 아, 알았어. 이거 개방, 라플 개방 한번 뛰자. 기다려봐. 나 폭 까줄게.
어,
기다려, 기다려. 내가 먼저 쓸 거야. 내 앞에 있어야 돼. 개방
아, 나 바로 따랐다.
조금 나으셨대.
입구에 딱 떨어질 거거든? 아, 열 거 같은데?
일단
잠깐만. 내 앞에 와봐. 내 앞으로 서봐. 내 폭 가리지 마.
어.
가자. 하나, 둘, 셋 하면 쭉쭉 가.
방이 있다.
하나, 둘, 셋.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가.
반지하들, 반지하들.
아, 반자. 야, 반자 쪽 반자.
아, 반대 위아래다.
아, 반자 높다.
와, 빡세게 봤네.
반자 높다.
아, 저렇게 보고 있었구나.
한번
아, 대가리가
클리어 클리어.
줘, 한 번 줘, 한 번 줘.
날라. 까리, 까리.
반자 쪽들은 좀 예상 못했다.
그 반대 위아래로 있네, 어떡해?
아, 에롱 지른 거 같은데? 에롱 잠깐 몰라요, 형. 저 베란다로 가고 있어요.
아, 이러면 나 뭐야, 내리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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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삐롱 질렀어, 삐롱 질렀어.
나이스.
아, 그냥 돌아.
배3.
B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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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온다, 개구 온다.
그냥 섞여 있다, 그리고.
아, 뭐야, 쌀 잡고 왔어?
까비.
편하게 쳐. 좋아, 좋아, 좋아. A 쪽을 웬만하면 좀 해보자.
아, 근데 저건, 아니, 근데 저건 진짜 인정. 저건 못했어.
이게 원래 개방이 약간 허점 노리고 가는 거지. 원래는 지는 각은 맞아.
메인으로 가기 좀.
아니, 이게 창문이랑 왼쪽 낚시는 죽는 폭이라서 배제하고 가는 건데.
이런
나 늦었어. 맞아.
개구 먹음.
B쪽을 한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좀 보자. 보면서 하자. 어디 잘라 먹을 때 있으면 잘라 먹으면서.
피셔 있어.
로이장 A 작업 중. 버닝 와요 형. 깡대기는 그래서 일단 알아서 해봐.
나 폭 하나만 쓸게.
나도 하나만 쓰자.
피셔. 동구헌터, 동구헌터.
포포포 왼쪽이다 왼쪽.
아, 각성제 반피, 각성제 반피. 폭대기 하나에 반피야?
왼쪽이야 왼쪽. 스나 왼쪽.
집디야 이러면,
집뒤. 아, 비숍 나왔었다. 비숍 나왔었다. 비숍 나왔었어.
피셔 탄대, 피셔 탄대.
야, 이거 집디브 하면 바로 들어가 볼 준비하실?
아, 개방이
오케이.
피 없어서 집디브 할만한데.
스나였던 것 같기도 한데.
집디브는 못할 것 같긴 한데.
그래? 일단 왼쪽.
아, 계단 봐줘. 하나 봐줘. 계단 하나 보고 있어봐.
아, 좀 기다렸다 할 거야. 어차피 다 볼 때 보면서 와서.
나는? 나 어디 봐봐.
거기 보고 있어, 거기 보고 있어.
개구랑 에롱이랑 다 보고 있을 거야.
아, 나랑 총 바꿀래?
야, 뭐 잘못 봤나?
피셔
계단
있었어 비숍?
있었어.
폭 있어요?
아, 집뒤 집뒤.
없어, 없어, 없어.
아, 집.
아, 나랑 총 바꿀래?
폭 없어? 폭 있는 애.
야, 집뒤 했다.
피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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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셔.
집뒤 했어. 집뒤 했어.
피셔까지, 피셔 있어?
오케이.
피부에 피셔. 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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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이.
비쇼 필이야. B 셋인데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근데.
아, 이러면 돌리자. 이러 돌리자 돌리자 돌리자.
빼봐, 빼봐.
빼야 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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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개구로 개구로 빠지고. 다시 해도 돼. 알아서. 비쇼빵 먹고 있는 건 좋은데? 엇박으로.
응.
에롱 계속 안 보이긴 해.
아, 근데 어디
해야 돼.
40초.
한 군데 해야 돼. 올려볼래? 폭 많이 빠졌을 텐데.
올려줘, 올려줘, 올려줘. 내가 올라갈게.
그니까 엇박도 알아서 치고 하자. 이번에는 올치지 말고.
자,
봐. 하나 둘 셋.
하나, 둘. 사우더, 사우더에 총 80.
아,
아, 계단 20, 빈.
대문스나 대문스나.
아, 계단에 계단.
아, 또 걸렸다.
대문사 그대로.
개구 알아?
빈 20? 모르겠어요. 빈 20이었어요. 개방에서 쭉 지르던 거.
<laughs> 15초야.
나 B는 먹어놓긴 했거든?
아, 맞다. 에롱 질렀어,
A에
아, 저를
P8.
어, 해.
동건.
설해 설해 그냥.
해볼까? 아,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해. 아이고
맞다.
예?
늦었네.
동건
A 구역 탄 거 하나 또 올 거야.
아니고.
개필이야.
그리고 아이고 못 봤어?
아, 까비.
아, 총알이 없다. 아, 나 못 봤어.
아, 그래? 총을 쐈었어. 아, 이거 설디 때문에 내가 폭을 대문에 못 써가지고 설디 잡는다고. 대문 폭 갔으면 되는데 내가. <clears throat> 근데 내 생각에 대노 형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될 것 같아. 그냥 피쇼 원격 떼도 되고 비롱 열었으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렇다. 아.
어?
로이드 형 마이크 꺼져 있나? 말이 안 들리지, 갑자기.
먹음? 오빠 말 못한다 했어, 나는.
목 아파서 말을 잘 못한다.
아, 그래?
오, 아프대.
아, 오케이, 오케이.
비비스나.
피숏, 야, 걸쳐있다, 피숏 걸쳐있다, 앞에.
비비스나 비샷. 계속 걸쳐있네.
집 다운.
나이스.
어디, 삐다운?
어. 비쇼
이런포.
나 이거 용모형이 나가면서 깐 거 같은데? 기다렸다 삐하자.
어떻게 할래? 어.
삐비비비 할 거야.
개방 한번 더 뛰어볼까? 아니면 라플 이제 하나 빠지면?
아, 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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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해.
잠깐만. 오빠 잠깐만.
응, 오케이.
개구에 폭만 쓰고 그냥 삐하자.
어.
오른쪽 없어 어차피. 개구 올 하는 척 폭 좀 해줄 수 있나?
응, 말하면 간다.
이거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해줘, 지금 해줘, 지금 해줘.
했어, 했어, 했어.
있다 있다.
이거 사운드 그림자 쪽 사운드
어, 개방 하나.
어.
그림자 사운드.
인.
롱에서 먼저 해줘. 같이 배울게.
가요?
뽀삐 고고, 뽀삐 고고.
개방 다운이야.
하나 둘 셋 고고고고.
개방 하나 더, P40.
낚시 보면서, 낚시 보면서. 집티 집티 집티.
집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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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티.
아이고.
아, 집도 칠게요.
아니, 아, 뭐야.
서티, 강원까지.
아니 맞아?
와,
아이고.
오마이갓인데?
그니까. 근데 뭔가 자리를 좀 이렇게 잘 못 간 것 같아.
아, 바뀌었다.
아이고.
바꿨다.
개구 먹음?
그래도 없었어요. 다행히.
대문선아 있었어.
에이.
야, 삐롱, 삐롱, 삐롱.
야,
어.
나이스.
날개 좀 앉아줘.
와.
한 번만 다시 앉아.
나이스. 어, 배당도. 코인이에요, 코인.
앉아 놓을게요, 나.
우리 셋이 하자.
아, 씨발. 와, 이걸 왜 나와?
하나, 둘,
하나 둘 셋. 반짝 반짝 피해.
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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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해. 대문 대문 좀 달았다. 대문 P반 C40.
뽀뽀뽀뽀뽀.
대문 P40.
아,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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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아이고.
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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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조심.
아니 아니 아니. 아, 나 갇혔는데?
설디에 대문, 설디에 대문, 설디에 대문.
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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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롱.
앉아 다운. 아, 개롱,
야, 설대 있어.
설디 있어 설디 있어 설디 있어. 반짝포.
야, 어, 뽕 뭐야.
아, 도와줘
야,
롱돌 롱돌 롱돌
도와줘.
저.
하나 더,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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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롱롱롱. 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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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싸워야 돼, 싸워야 돼.
바닥기.
깜빡, 깜빡.
피해. 나이스. 와우.
나이스 나이스.
아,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근데 짱가가 백업을 잘했다. 그래도 약간 위험했는데.
한 템포 죽이긴 했어.
집이스나. 이런까지.
싸 싸. 아이고.
뭐야. 아 이거 개방 뛰었다 개방 뛰었다
뛰었나 보다. 쪘나봐 쪘나봐
아,
개방 뛰었다.
쪘나봐.
우리구나.
뒤치 하나 다운. 하나 더.
나이스.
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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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방 더 있어, 쌀방 더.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에이 해버릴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차피 돌 에케가 있는 거잖아.
나, 포데디 있다, 포데디.
이렇게 빡세게 있다.
가줄게.
튀기고 딱하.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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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데디 다운, 포데디 다운.
다운.
가도 되겠는데? 피쇼까지 가도 되겠는데? 롱 봐줄게. 에, 피쇼 있다. 기다려 기다려.
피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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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치기.
아, 이거 나와?
피셔 걸치기. 피셔 빠진다.
아,
피셔 빠지고. 강건자리 하나.
개방 우르르?
나 발 샜나? 못 들었나?
계란 미쳤어요.
롱에서 근데 멀리서 셌어, 멀리서.
계란 미쳤어.
B 둘이야.
집이, 야, 오빡이다, 오빡이다.
어,
나가면 돼.
아,
아, 둘이다, 둘이야, 둘이야. 둘이야, 왼쪽 있어, 왼쪽 있어. 필이다, 왼쪽 필, 왼쪽 필.
필.
개구롱 못하죠, 못하죠,
못 와주나? 못 와주나, 이거?
계란 다운.
못하죠.
아, 가는 중, 가는 중.
나이스.
방, 그림자, 그림자.
에, 포 갔어, 포 갔어.
퍼갔다, 퍼갔다.
아, 가는 거 아니야?
A 서로 할 수 있으면 해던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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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여기까지 다시 뛰었거든?
아, 뭐 없어. 못해.
못 달려, 못 달려.
에이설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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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나이스.
달려, 못.
뭐 이상하지만 됐다.
좋아, 좋아, 좋아.
너 쇼빵 이는 몰랐나봐.
음. 빠진다길래 똑 들어가 버렸어.
오빠 개방에서 잠깐 우리 쪽 체크하는 거 개공이라 그러면 돼?
음. 아, 개구롱, 개롱.
<laughs> 누나한테 대등하자는데?
어디야? <laughs>
어.
있다.
형 괜찮아요.
어, 그럴 때가 있는 거지 뭐.
맞아.
쇼빵이야? 언니?
어, 버닝 한번 쓱 나올 것 같다.
야, 집이.
냄새 난다.
이번에는 또 윤기 형은 짧게도 뛰어가지고
쇼빵 긁어봐도 돼?
한번 해볼래?
응.
쇼 잡았어, 쇼 잡았어.
아, 그래?
걸치기인가? 대문 피 조금밖에 안 달랐다. 70? 안 보여요?
어.
쇼빵 해보자. 은주. 네, 가운데로 가야 돼. 오른쪽 딱 붙으면 안 돼.
응. 안 보여.
안 보여? 그럼 들어가봐.
어.
꺾여 있는 거 조심. 네.
없다.
에이, 세서들.
얘 끌려왔어. 아, 내가 맞아.
야, 쇼빵을 먹어놨어. 왔다. 사운드.
오케이, 오케이. 먹고만 있어볼래? 집 위로 올려나? 뽀삐님 와볼래요? 그냥 B 가죠.
네.
시프트 발 거예요.
또 집뒤 모른다.
로이드 형 오지 말고 그냥 뒤 본다는 생각을 해. 우리가 못 들으면 그냥 지는 거지 뭐. 부팅하면서 하나 둘 셋 가는 거야.
집뒤 모르.
하나 둘.
하나, 둘, 셋, 고! 강건, 강건. 강건 혼자다, 혼자다, 혼자다. 아, 그리고 피팅 빼고,
이번에
아 뭐야, 오빡 있어.
피팅 빼고, 백길에 턱까지.
오빡 오빡 있어.
집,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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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빡 오빡.
아!
어, 못 봤다, 못 찍었어.
시간에 셋이랑 그래서 불배.
아, 집뒤.
아니 오빡을 맨 처음에 들어갔다고? 이게? 아니다. 아 도레키가 뛰었으니까 오빡 간 거구나. 왜 다른 애가 뒤지냐? 18초?
그래서
<laughs>
칼을 들고 온단 말이야?
<clears throat>
아 오빡은 생각을 못했다.
화이팅! 저 개방 볼게요.
오케이.
아니, 그럼 걔 처음부터 독박이었네?
어,
아니야, 개구 뛰었잖아. 개부 했잖아. 개부에서 도망간 다음에 오빡 간 거예요.
어, 개방 그렇게 돌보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피슈 관리 차라리.
아, 포자지.
바로 오는 거 조심해야 돼.
어. 아,
뭐 긁어.
리포 설리포.
아, 나 필인가?
A 들어왔다.
나 필이에요?
찾아봐도 돼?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나 필이라 노릴 거라.
안 돼, 안 돼. 걔까지도, 걔까지도 보면 안 돼.
안 돼? 그럼 어디서 봐요?
낚시를 해도 되고.
아, 나 필인데. 무조건 대문포 오는데. 에이, 대노 형 올라갈래요?
쌀적 있다, 쌀적.
아니면? 암만 조금 꼬아서 해볼게. A 할 것 같아.
쌀적도 있었는데. 아, 넘어갔다. 진짜 오빠 모르지?
야, 지금 A 쿠폭 타이밍으로 까볼래? 짱가야?
쌀, 쇼폭, 쇼폭.
오케이, 오케이. 대문에서.
아, 들어왔어. 아,
아, B 왔어?
아이고, 해버렸는데.
삐, 삐, 아.
아.
아이고.
에로카.
이미 먹혔나 보네.
좀 주면서 하는 중이야.
예.
계단에서 하나가 찾아갔다.
물베 있으면 뽕 른다. 오빠 넘어갔다. 저 설대 반피.
기다려서 해야 돼. 기다렸다 해야 돼. 폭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아, 패스 둘. 동구언더까지. 비네 동구언더.
각성대 B 입구.
쌀적도 생각하고 있을 것 같은데?
살짝 있어요.
쌀.
아야.
나이스.
아,
살살살 B.
하나.
왼쪽 둘인데.
쌀방돌, 삐롱, 삐머리도 있다.
아비.
여기서 뭐라고 하는
거기 어디야?
야, 그냥 은주뽀삐 개방 시킬까?
짤방, 삐롱, 짤방에 삐롱, 짤방.
비쇼 어택 뛰면 다 못 보는데?
어디 보자고?
은주뽀삐 개방하자 한번.
아, 그래, 그래. 오케이, 해보자.
비숏을 용모형이 노리는데 네가 없으면은 좀 쉽게 오니까.
바로, A 또 바로. 반지하포, B.
<laughs>
브레이크 한 대.
예.
쇼딘 찍어줄게. 쇼 뺏어봐 볼래? 나 지금 오빡 뛰거든?
어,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A 거 따로, A 많아, A 많아.
아, 다리 봐봐. 아. 설대 반자, 설대 반자 하나 갔어. 반자 하나 갔어. 반자 하나 갔어.
어, 나이스.
나이스. 에, 스나이 빨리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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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지마.
하나야, 하나, 하나 많아. 안 들이대 돼.
은주야.
아!
뭐?
A 거, A 거.
에코, 에코, 잡박업대, 잡박업대.
다 잡은 거 없었는데.
난 모르지, 설대 있었는데.
아씨.
다시 안 됐죠.
네.
에, 안 됐어. 뽀삐 피일이야, 짱가야.
클리어만 안 하면 돼요.
뽀삐 피일이야. 네가 한다 해야 돼.
오케이. 같이 있어야 되겠다. 뽀삐 그냥 개방 쪽으로 올래?
반지랑 뽑아야겠다.
뽀삐야, 여기 위에 봐. 내가 밑에 볼게.
<clears throat> 밑에서 위에 봐, 밑에서 위에 봐.
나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말고. 밑에서 봐, 밑에서, 밑에서, 밑에서.
양쪽 다 끌어친다는 느낌?
아, 내가 그쪽을 보는 게 편할까, 뽀삐? 불안하지, 오른쪽에서 올까봐.
아니, 별로 안 불안한데.
<laughs>
여기. 티 몇이야? 100?
아마 안 들어왔을 것 같은데 이거.
본 적 없어. 본 적 없어.
아, 근데 타이밍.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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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잘 막았다.
반지하랑 설대랑 다 잘 잡았어.
아, 그니까 반지하 둘 잡은 게 좀 컸다.
어, 설대도 안 맞았고.
잘못 왔다.
나 개 공짜로 뒤졌는데.
패스 하나?
이번에 이제 건우 오빠 할 때 된 거 같은데?
응, 맞아, 맞아.
대포.
비쇼 폭대?
안 맞았고.
비쇼, 비쇼다.
헤드만 안 맞으면 돼.
아, 왔어, 왔어.
나 B, 개구.
맞다!
개구방 봐봐, 개방 봐야 되는데 보고 있어?
브레이크 70.
어, 뭐.
아, 조금 애매하네. B 들어왔어요?
개방.
아.
들어온 거 같.
개방 하나 더?
개방 빠진다. 개방 빠진다.
B 들어온 거 아니야? 아이고.
개방 필.
대방에 살포디.
맞아. 아, 포디, 포디.
살포디 있어요.
아,
해삼.
Revenge shot.
까비.
Red team win.
<clears throat> 까비. 아,
아니,
어디, 사나, 우리 삐사나 어디 보고, 어디서 보고 있었어?
나 집뒤.
어?
폭대기 해줄까?
근데 저 건우 형이 요즘 좀 개방을 자주 해가지고.
아니, 아니. 근데, 아니, 나는
아니, 네가 있어달라는데 있어줄 수 있어.
B 머리가 온 거를, 어. 근데 B 패스를 얘기했으니까 B 머리
브레이크 한 대, 브레이크 한 대 바로 온다.
예.
쪽은 모르게 해줬으면 좋겠다.
폭은 쓸걸요, 웬만하면. 아이고. 폭 썼다, 폭 썼다. 에이코 들어온 거 몰라. 잠깐 몰라.
에이 들어오겠다. 에이 들어오겠다.
아니, 설대는 안 갔을, 설대 갔네.
반지야 몰라.
잘미소.
나이스. 여기 천천히 해야 돼.
개방을 걸어놨어요.
아, B개고, B개고.
아.
천막이랑 A고 안 보여?
바로 앞에 붙어있는 거 까볼까, 폭? 있다, 있다.
됐어.
필, 필.
인.
빈 필.
빈 필인데?
A고 바로 앞에, 왼쪽 앞에.
여기 올라가서 낙하 해봐, 낙하.
잡아줘, 좀. 나도 해봐.
앞에 여기 올라가봐.
꺾었어.
둘, 둘, 둘. 애개고, 멀리까지 베란다를 쓰나, 베란다를 쓰나, 그리고.
아니야, 폭 안 맞았었는데.
애개고 아래랑 베란다 아래 쓰나?
아. 까비, 까비.
까비.
쌀적을 어떻게든 뚫었어야 되는데, 개구나.
아, 뭐야.
나 갈게.
근데, 용모형 잡은 거는 괜찮은데? 아이고.
쳐다.
아, 씨. 삐 뛴다, 삐 뛴다.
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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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네 뛰었어, 삐네 뛰었어.
아, 뭐, 씨발,
삐네 뛰었어.
Oh my god.
피해봐.
삐 많아, 존나 많아, 그냥.
아, 씨, 막 던진 거에도 졌네. 아씨. 5, 4. 졌네? 이거 치면.
왼쪽에 있다.
자.
왼쪽에 하나 더.
언니 필.
뭐야. 오른쪽 박스에서 레이저. 여기서 레이저 이거.
오른쪽 오박 있어요, 오박 있어, 오박 있어. 아, 까비, 까비.
오케이.
까비.
죽잖아.